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오늘 저녁 하늘이 심상치 않은데요. 번쩍거리더니 번개가 보이기도 합니다. 번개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점점 험악해지는 날씨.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뛰지 마. 오, 너무 약간 무슨 클럽 같아.
그 와중에 우르륵 광광 번개와 천둥은 더 강해지고 집안 창문을 통해서도 번개가 환하게 보입니다.
꾸르베, 괜찮아. 꾸르베, 꾸르베, 그래, 꾸르베. 잘 자. 꾸르베, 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잔뜩 긴장한 공주를 은신처인 침대로 보내보는데요. 너무 무서운지 가만히 있지 못하는 공주.
왜?
어쩔 줄 모르고 침대에도 못 가고 계속 돌아다닙니다.
꾸르베. 공주가
제 품도 피해 다니고요.
맞아, 막 최대한 막 바닥이랑 가까이 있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괜찮아, 괜찮아. 고양이들도 겁먹고.
무서워서 헉헉거리는 공주.
괜찮아. 응?
공주가 참 안쓰러운데요.
보통 긴장할 때 이렇게 해요. 평소에 많이 안 해요. 물론 많이 더울 때는 하겠지만, 일로 봐. 걱정되지 너.
어느새 모든 동물 가족들이 공주를 달래느라 모였는데요. 공주야, 다들 너 보고 힘내래. 품에 안아서 토닥여줬지만 여전히 불안해하던 공주.
아니야, 괜찮아. 안 가도 돼. 어디 가요? 어디 가세요? 괜찮다.
결국 긴장을 풀고 제 품에서 푹 쉬었답니다. 항상 화장실에 숨어서 울던 때랑 비교하면 그래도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다른 동물 친구들이 같이 해줘서 그런 걸까? 그런데 이 번개 소동에도 체리는 잠깐 눈을 떴다가 아이고 의젓해라 혼자 다시 잠에 빠졌답니다. Cherry slept like a rock even though there was a bad storm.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음날 아침에 동물 친구들과 즐거운 아침 시간을 보내지요. 한 살 다 되어간다고 벌써 의젓해진 뒤통수가 참 귀엽습니다. 맞아요. 체리가 태어난 지 벌써 1년이 다 되어갑니다. 이제 새콤한 과일도 혼자 잘 먹을 정도로 잘 자랐죠. 그래서 태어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영상들을 쭉 모아봤습니다. 이렇게 편집하니까 체리 얼굴이 많이 변했더라고요. 여러분도 같이 보실래요? 진짜 귀여워지고 있어. 어?
그 확실히 제일 뭐 무슨 2, 3분 전에 태어난 영상 엄청 막 이 정도 사이즈였던 것 같은데요?
맞아, 맞아.
체리야, 체리야. 오.
약간 태어나고 다음 날에 약간 붓기 시작한 것 같아.
처음에는 완전 무슨 95% 아니 그냥 100% 많이 같았어.
100%. <laughs> 맞아. 완전 나갔어. <laughs> 짜증나. 짜증나. 이때부터 약간 체리 얼굴 보인다.
아.
지금 살짝 체리 얼굴?
근데 갑자기 상급을 좀 보이네.
갑자기 6일부터.
갑자기
딸꾹질해? 아이고.
모유 수유하고 나서 약간 취해버린 그런 상황이었지.
그거 기절했을 때. 아, 이때 처음으로 나는 와, 체리 진짜 예쁘게 생겼다 느꼈어.
아,
이거 나는 체리 얼굴에 반해가지고 기억이 떠올라, 그때 감정이.
나는 아마 이때부터 아, 체리 진짜 귀엽다, 사랑스럽다.
아, 11일부터? 그때부터 생각 시작했어?
그때부터 생각하기, 아니 원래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원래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뭐 다른 사람도 좀 귀엽겠다고 생각할 것 같아.
<laughs> 나도 귀엽다고 생각. 어,
그때부터 생각, 아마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이때부터 약간 나중에 체리 어느 정도 막 어떻게 생길지는 약간 예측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그때부터, 맞아. 이때부터.
이때부터.
아, 이렇게 생겼구나.
음,
붓기 다 빠져서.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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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리. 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딸꾹질해요?
난 14일 때 제일 예뻤던 것 같아.
그때
올리버의 특징이 더 많이 보인다 생각했던 것 같아.
뭐 그거 눈썹 나랑 좀 닮은 것 같아.
눈이랑 코.
음. <laughs> 진짜
갑자기
무슨 일이 있었을까?
엄청 쪘어. 진짜 모유 진짜 많이 먹었잖아.
<laughs> 밝아지 완전. 오, 진짜.
이때 무서웠어. 너무 많이 먹어서.
근데 이때부터 약간 좀 체리가 통통해지기 시작했어. 약간 체리 막 피처 같은 거 좀 가려지기 시작해서 그 구별하기 좀 힘들어서 아, 오늘 뭐가 달라 그거 좀 그냥 아, 어제보다 크네 그냥.
가려지기 시작한 것 같아. 어, 어제보다 크네. 커졌네.
체리야, 맘마 먹고 응가도 했어요? 응가도 했어요? 응가 시원하게 잘했어요? 아? 체리야, 응가 했어요? 응가.
이때 지금 보니까 보인다. 약간 이게 균형이 안 맞아. 여기 내려가 있고 여기 올라가 있고.
아, 맞아, 맞아. 그 눈 사이즈도 확실히 그때 차이 좀 나기 시작했고,
다르고, 한쪽 눈 더 커지고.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땐 약간 뭐지, 이마 약간 뭔가 좀 달라 보였지. 그때부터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근데 여러분 도와주셔서 예, 다 잘 됐습니다.
근데 속눈썹이 많이 길어졌어 이때.
많이 길어졌어. 근데 막 위로 가지 않아. 그냥 이렇게 쭉 그냥 쭉 내려와서.
내려와. 맞아.
<laughs> 그때부터 난 개인적으로 살짝 좀, 아, 체리 이 정도 살 쪄도 됐나라는 좀 걱정하기 시작했어.
무서웠어? 그러니까 그래서 나도 뭘 대신 먹여야 되나 생각했잖아. 계속 모유랑 먹으니까 막 찌기 시작해서 그거 일반 애들이 먹는 2배로 먹었어요.
어. 아, 진짜.
그때 체리가.
잘했어, 체리야. 잘했어. 잘했어. 자랑스럽지? 아빠도 자랑스럽습니다. 아이고, 체리 잘했어.
야! 사랑해요. 엄마? 엄마? 사랑해요.
네, 그때 진짜 체리 모양 잘 안 보여. 완전 그냥 갑자기 얼굴 막
아 맞아. 그러니까 눈, 코, 입도 잘 안 보여.
좀 충격이다. 근데 이 정도로 커진 거 갑자기?
왜 너무 커서? <laughs> 뚱뚱했나?
그냥 나도 귀엽다고 생각해. 욕하는 거 아니야. 그냥 충격이다.
귀여워.
그 정도로 건강했다. 그렇게 말해야 되나?
음. 움파룸파 같았어.
움파룸파 그러네.
응.
움파룸파 같아.
찰스 초콜릿 공장이 움파룸파.
아, 귀엽다.
왜?
움파룸파 체리.
누구 거야?
어어.
6개월부터 처음으로 헬멧 쓰기 시작해.
그리고 이거 하기 직전에 제가 머리 잘랐잖아.
음.
너무 마음 아팠어.
왔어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체리 친구.
그때부터 살 빼기 시작한 것 같은데.
지금 얼굴 보이기 시작한 것 같아.
좀 가라앉아서.
얼굴, 눈, 코, 입 좀 더 나오고.
아우, 완전 체리, 지금 체리 같아 진짜. 그 살 때문에 여기 눈 위에 막 이렇게 나오고 있네. 다시 보니까 여기 무슨 말인지 알지?
어, 눈두덩이.
눈, 아, 여기 <laughs> 나오고 약간 근데 확실히 이게 옷 때문에 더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그 살 빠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슬퍼 보여. 눈 모양.
아, 눈이 아련 내려갔어.
약간 눈이 약간 좀 아래로 내려갔어?
어, 언제부터 내려갔어, 그러니까.
모르겠. 약간 살 빠지기 시작했을 때 그렇게. 근데 그거 완전 나랑 닮은 거야 그거.
어, 약간 슬퍼 보이는 눈, 아련해 보이는 눈.
나도 아기 때 되게 슬퍼 보였어. 아련해 보였어. 그래서 내 딸이네 참 똑같이 슬퍼 보이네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어요? 그동안 체리가 많이 변했는데 엄청 재밌었죠? 와, 진짜 가난하기 때랑 지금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신기한 것은 왔다 갔다 한 것 같았어요. 어떨 때는 완전 마님이랑 닮았고 어떨 때는 완전 저랑, 완전 아니지만 어느 정도 저랑 많이 닮았어요. 왜요? 아이, 괜찮아. 체리가 좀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요. 괜찮아, 체리 괜찮아. 네, 아무튼 여러분, 저는 근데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체리가 건강하고 행복한 아기 됐습니다. 물론 잠깐 체리 살찌는 것에 대해서 걱정 좀 많이 했지만 결국은 좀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헬멧도 그거 처음에는 좀 무섭지만 결국 그냥 귀여운 액세서리 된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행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동안 응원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나중에 체리도 감사합니다 하겠죠? 네, 아무튼 여러분 12개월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체리의 돌잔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마 전에 말씀드렸지만 한국에서 하기로 했지만 결국 지금 그 코로나 상황 때문에 취소됐습니다. 네, 진짜 슬퍼요. 아, 미국 정부까지 한국 가지 말라는 경고 내렸습니다. 그래서 물론 백신을 맞았지만 백신 맞아도 잘 걸려 다른 사람한테 퍼뜨릴 수 있다는 얘기 있으니까 네, 전 안전하게 체리랑 같이 여기 텍사스에서 돌잔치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예, 저 많이 슬프죠. 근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고 싶어요. 생방송으로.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저녁 10시에 시간 되시면 놀러 오세요. 아, 안 오셔도 되지만 안 오시면 저희는 그냥 어색하게 그냥 서 있겠습니다. 아, 물론 뭐 마님이랑 빵이랑 로이 여사님이랑 같이 재밌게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오시면 훨씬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엄청 재밌는 추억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체리 오라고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오시면 예, 즐거운 시간을 같이 보내고 여러분들이랑 소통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돌잡이 확실히 하겠습니다. 과연 뭐 잡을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지금 아이디어 좀 알려주세요. 어떤 아이템이 있을지 좋을지. 여러분 좀 listing up 좀 해주세요. 네, 아무튼 여러분 다음 영상에도 봐요. 오, 다음 영상이 생방송인가요? 네, 그때 봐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체리 스타일. 아, 저기 있다. 자, 낮잠 자러 가자.
오늘 왕자와 공주가 소개시켜줄 친구는 도코와 데이지예요. 도코는 구조된 지 8개월 만에 샌프란시스코에 집을 찾았대요. 데이지도 마찬가지지만 이동봉사자가 없어서 떠나지 못하고 기다리고 있대요. 샌프란시스코에 갈 계획 있으시다면 이 친구들이 가족과 만나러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동봉사 비용은 0원입니다. 오늘의 표현, 푹 자다, sleep like a rock. 여러분, 돌이 잘 때 움직이나요? 아니죠. 그러니까 이 재밌는 이름으로 푹 자는 것을 표현할 수 있어요. Cherry slept like a rock even though there was a bad storm. Cherry slept like a rock even though there was a bad storm. 왕자 sleeps like a rock all day. 왕자 sleeps like a rock all day.
I slept like a rock last night. I slept like a rock last night. Drink this tea if you want to sleep like a rock. Drink this tea if you want to sleep like a rock.